뭐 재수라는 친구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고등학생 친구들도 그럴 텐데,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어떻게 하지, 뭘 더 잘하지, 뭐 하면 더 잘하지, 예, 그런 친구들이 사실은 의외로 많죠.
예. 고민만 하는 건가요? 아, 예.
그리고 이 얘기는 사실은 이 TV를 보시는 어머님들한테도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내 아이가 꾸준하게 공부하게 하는 것보다는 내 아이한테 어떤 방법이 더 좋지 하면서 자꾸 갈아타게 만드시는 분들.
대기자tv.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2021학년도 대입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대입이 마무리되며 한편에서는 합격의 기쁨을 누리는 학생들이 있는 반면에 아쉬움을 토로하는 학생들이 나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은 유명 재수학원 원장님을 모시고 재수에 대한 현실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교육대기자TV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학원에서 수학을 한 20년 가르치고 지금은 재수종합학원인 강남 이투스앤써학원 원장을 맡고 있는 박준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2월 달에 많은 학생들이 수험생이라면 한 번쯤 재수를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담을 신청을 많이 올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네.
지금 꽤 많은 학생들이 사실은 재수학원의 상담은 재수를 결심하는 친구들이 여러 단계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해보면 재수 결심을 제일 많이 하는 시즌이 언제냐면은 수능을 보자마자예요.
네.
사실은.
예.
수능 보자마자 심지어 어떤 친구는 1교시가 딱 끝나는 순간,
아, 거기서 결정되나요?
예, 국어 시험을 딱 보는 순간 난 재수야 뭐 이렇게 결정하는 친구들도 있다 그래요. 더 빠른 친구들도 있어요, 사실은. 본인이 국어 시험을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앞에 문법 문제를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이미 그 시간을 오버했어.
네.
그 순간부터 아, 난 재수각이야 뭐 이런 친구도 있다고 하니까요.
예.
그래서 수능을 결정하고 나서 수능을 보고 나서 바로 재수를 결심한 친구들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시 합격 결과가 나오고 나면 재수를 결심한 친구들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정시 결과가 나오면 다시 재수 학원을 알아보는 친구들이 이제 또 많이 나오겠죠.
대부분 어떤 친구들이 재수를 좀 결정을 하는 편인가요? 당연히 뭐 수능을 못 본 친구들이겠지만 그걸 조금 세세하게 유형을 좀 나눠주신다면요.
재수라는 것은 성적이 안 나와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올해 수능을 응시한 인원은 49만 2천 명입니다. 근데
50만이 안 됐죠.
4년제 플러스 2년제까지 대학 정원을 다 더하면 48만 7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마음만 먹으면은 2년제 대학이라도 갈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갈 수 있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수를 하는 것은 실제로는 내가 가려고 하는 대학이 또는 나의 목표 대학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예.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데를 가기 위해서 재수하는 거지 단지 대학을 가기 위해 재수한다 이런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실제로는 우리나라에서 학력 수준이 제일 높다고 객관적으로 사회에서 얘기하는 서울의 특히나 강남구 서초구 이 8학군 지역이 다른 동네에 비해서 훨씬 재수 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예. 높죠. 예. 재수율이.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가 뭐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GDP가 파키스탄보다나 방글라데시보다 높은데 방글라데시보다 행복지수가 낮은 거는 비슷한 이유가 아닐까. 그러니까 원하는 목표 지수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담을 왔을 때 어떤 친구들이 좀 재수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런 친구면은 한번 재수를 생각하는 게 맞겠다. 이제 너무 많은 친구들이 재수를 생각하는데 또 현실적으로 이런 친구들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기 아집이 너무 센 친구들. 그러니까 자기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받아들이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라는 게 학습이란 거지 않습니까? 배우고 익히는 것인데 배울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고 이미 난 나의 해결 방법을 다 알고 있어 라고 하면 그 친구는 더 이상 발전할 폭들이 되게 제한돼 있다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아, 개선이 안 되니까.
예. 사실은 뭔가 수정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재수학원을 운영하다 보면 가장 과목이 점수가 더디게 오르는 걸 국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의 경우에.
아, 그래요?
일반적으로 왜 그렇게 얘기하면 다른 과목은 지식을 습득하면 점수가 오르는데 국어는 모국어잖아요. 말하고 읽고 쓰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말하고 읽고 쓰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으니까 자신이 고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고칠 생각을 안 하면은 점수가 안 올라가겠죠.
점수는 똑같겠죠.
그런데 실제로 뭔가 잘못되어 있잖아요. 그럼 그걸 수정하고 받아들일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죠. 마치 이거랑 비슷해요. 어떤 친구들이 고등학생, 요즘 중고등학생들이 젓가락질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 옆에서 잔소리하지 않으면 젓가락질 안 고치거든요.
네.
왜냐하면 밥 먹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불편하지 않으니까.
엄마한테 막 그러잖아. 난 콩 잡았는데 집을 줄 아는데 왜 그러냐고. 그런데 실제로는 잘못됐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학습이란 것도 본인이 잘 알고 있고 잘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뭔가의 오류가 발생했으니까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한 것인데 그 오류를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 주관적으로 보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재수를 해도 성적이 잘 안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
네. 예. 그런 친구라면 한 번쯤 다시 생각해봐라.
네. 네. 그런 면에서 좀 열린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 또는 내가 부족한 게 존재한다고 인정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거꾸로 잘 될 확률이 높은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원작을 떠나고 해서 수능을 만점 맞았던 친구가 있어요.
네.
수능을 만점 맞았는데 그 친구는 5개 과목 중에서 4개 과목이 1등급이고 하나가 2등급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학교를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네. 예, 예. 이니셜로 할까요? 아니면 구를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를 얘기할까요?
예, 예, 예.
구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네. <laughs> 자, 창경궁 옆에 있는 학교였습니다. 그 학교에 뭐 글로벌 경영이라는 과가 있어요. 거기를 합격했는데 이 친구가 등록도 하지 않고 재수했어요.
등록도 하지 않고 재수했는데 부모님이 되게 반대했죠. 너가 재수한다고 거기보다 더 잘 간다는 보장이 어딨냐.
그렇죠.
그과만 해도 엄청나게 남들이 못 가서 안 다닌 과인데, 안 다닌 학교이고 과인데, 근데 와서 재수를 했어요.
네.
그래서 수능을 만점을 맞았어요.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항상 부족하다 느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 모의고사 때 영어를 한 문제도 안 틀렸어요.
네. 예, 예.
예.
모의고사에서도? 어,
영어를 한 문제도 안 틀렸는데 이 친구는 영어 단어장을 제가 나중에 물어봤는데 수능날 점심시간까지 3교시 영어거든요.
네.
점심시간까지 영어 단어장을 외웠다 그래요. 매일 재수를 결심한 날부터.
음,
그래서 왜 그랬니? 넌 영어도 하나도 안 틀린 애가. 그랬더니 그 친구 말이 독해나 어법은 자기가 앞뒤 문맥 맞춰서 맞출 수 있는데 단어는 틀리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모를 수도 있다. 모르는 단어가 나올 수 있다는 겸손함이겠죠.
네. 그리고 부족한 거를 어떻게든 채워야 되겠다라는 끈기가 있었었네요.
네, 그런 사실은 많은 학생들이 그 학생만큼 완벽하지도 않고 그 학생만큼 점수가 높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번 보면 난 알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나는 이건 한 번 봤으니까 다시 볼 필요 없어.
네. 음.
그런 생각으로 나는 이건 아니까 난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떤 열린 마음으로 누군가의 조언을 듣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돼 라고 했을 때 이 친구들은 사실 발전할 가능성이 낮은 거죠.
아니, 특정 과목에서 점수가 다른 거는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와도 한 과목에서 이제 잘 원하는 성적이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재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그 과목만 올리면 될 것 같으니까.
네네네.
그 과목 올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한테 제가 조언을 하고 싶은 게 그 과목만 점수를 올리겠다 그 과목만 공부하잖아요.
예.
그러면 또 실패합니다.
아, 그래요?
공부를 안 하면 점수가 안 오르죠.
네.
내가 부족한 걸 공부를 안 하면 점수가 안 오르는데 내가 자신 있다 공부를 안 하잖아요.
네.
점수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학습의 균형 아니면 총점 관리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재수학원에서는.
네.
재수학원은 그러니까 학습의 균형을 맞춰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그 학습의 균형이 그냥 단순히 1대1 대 1대 1이 아니라 자, 어떤 과목이 부족하고 어떤 과목이 넘치면은 그 과목들에 대한 비례를 맞춰주는 것인데 그렇다고 내가 자신 있는 과목에 대해서 전혀 안 하는 것들은 그러면 결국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재수했었을 때 좀 성공하는 케이스의 유형을, 공통적인 특징을 좀 찝어주신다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겸손한 학생들이 일단 재수를 성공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정한 학습 습관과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학생들입니다.
아, 네. 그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본인이 계획했던, 본인이 생활했던 것들에서 그 루틴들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들. 그런 학생들은 크게 일탈이나 고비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게 평상시만 항상 유지하면서 1년을 갈 수 있는 친구들이 재수에 많이 성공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안정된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생활 계획이라든지 자기의 학습 계획들이 꾸준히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꾸준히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사실은 자기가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체크해야 되겠네요.
네.
본인의 습관을 이런 걸 알아야 되겠네요.
점검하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재수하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학습 계획을 막 짜잖아요.
네.
그럼 제가 말립니다. 짜지 말라고.
왜요? 어차피 실천 못하니까?
일주일 하라고 그냥.
아, 음,
그냥 일주일 하라고 계획 없이. 계획 없이 일주일 한 다음에 너가 일주일 동안 했던 양을 보고서 그리고 계획을 짜라고.
네.
처음에는 그냥 계획부터 짜면은 본인의 과도한 의지라든지 본인의 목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난 할 수 있어 하면서 과하게 짜죠.
네네. 그렇죠. 예. 오버되는 경우죠. 예.
과하게 짜는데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평상시에 너가 얼마만큼 하는지를 확인하고 계획을 짜라. 그게 제 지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러면은 실제로 내가 짠 계획을 실천해 나갔을 때 학생은 만족감도 느끼고 그 다음에 자신을 칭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 넘어가거든요. 근데 안 그러면 계획이 밀리면은 항상 이제 일이 밀리는 거죠.
네. 네.
그럼 쫓기게 되고 아니 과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일탈이 일어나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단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의 계획을 세워서 그걸 꾸준히 해나가는 거.
그렇죠. 예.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목표가 분명한 친구들이
네, 예, 예. 목표.
성적이 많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겠어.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가르쳤던 친구 중에 어떤 친구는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었대요. 자기 목표를 10,000번을 얘기하면 이루어진다고. 근데 걔가 수능까지 250일 남은 상태였거든요. 그럼 하루에 40번을 하면 되겠구나.
음, 예.
그래서 그 친구는 서울대 경영학과 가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서울대 경영학과 몇 학번?
어.
그러니까 00학번 자기 이름을 대면서 그거를 집에서 학원에 올 때 20번, 학원 끝나고 집에 갈 때 20번. 그렇게 40번씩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10,000번에서 걔는 결국은 서울대 경영학과에 갔어요.
음, 음.
근데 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느끼기엔 그런 거예요. 매일 40번씩 자기의 목표를 얘기하는 친구가 다른 짓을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목표를 그러면 대학의 목표를 어떻게 세워야지 현실적인 건가요?
학생이 가고자 하는 데는 어디든 저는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음,
가고자 하는 건 어디든 상관없는데 당장 오늘 뭐 할 건지가 중요한 거지.
네.
그러니까 학생의 목표가 저는 지금 공부를 하나도 안 한 친구가 나중에 서울대 의대를 가겠어 또는 서울대 경영을 가겠어. 저는 그 목표 세워도 된다 생각해요. 그게 1년 아니고 2년, 3년에 갈 수 있을 뿐이지.
예.
기간이 다를 수는 있겠죠. 기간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그 친구가 갖고 있는 목표가 꼭 현재 나의 위치에 맞춘 목표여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가치관에선. 현재 단원의 자신의 수준과 진도에 맞는 프로그램과 콘텐츠를 이해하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이게 비약이 일어나진 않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다면 모든 친구들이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요, 원장님.
그렇죠. 특별한 케이스죠, 그건.
그러면 그 친구들한테는 어떤 점이 좀 달랐나요?
자기는 공부를 하고 싶어도 뭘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맞아요.
단계별로.
예, 예,
그러니까 그때마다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이제 뭐 해요?
예.
그 다음에 뭐 해요? 그 다음에 뭐 해요?
음,
그래서 책이 하나씩 끝날 때마다 질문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해요?
음,
뭐 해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마지막에 했던 얘기가 이 얘기였어요. 자기는 공부하는 방법을 몰라서 공부하는 것들은 선생님, 방법은 선생님한테 맡기고 자기는 그 시간에 공부를 했다.
음.
그런데 옆에 주변 친구들 중에 성적이 안 나온 친구들 봤더니 이 친구들은 우리가 매달 모의고사를 보는데 매달 모의고사가 맨날 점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점수가 올라가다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상향으로 가면 되는 거지.
그렇겠죠. 예, 예, 예.
근데 점수가 올라갈 때 좋아하다가 조금만 떨어지면 방법이 잘못됐다면서 학생들이 방법도 모르면서 소경이 코끼리 만들듯이 하나는 다리 얘기하고 있고 하나는 코 얘기하고 있고 그렇게 자기들끼리 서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네.
사실 이게 좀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예.
지금도 그러니까 뭐 재수라는 친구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고등학생 친구들도 그럴 텐데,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어떻게 하지, 뭘 더 잘하지, 뭐 하면 더 잘하지, 예, 그런 친구들이 사실은 의외로 많죠.
예. 고민만 하는 건가요? 아, 예.
그리고 이 얘기는 사실은 이 TV를 보시는 어머님들한테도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아이가 꾸준하게 공부하게 하는 것보다는 내 아이한테 어떤 방법이 더 좋지 하면서 자꾸 갈아타게 만드시는 분들.
계속 정보를 주잖아요. 아예 더 헷갈리게.
그러니까 재수는 장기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재수는 뭐 1년을 가져가거나 좀 경우에 따라 10개월을 가져가거나 뭐 이럴 텐데, 그 10개월을 가는 동안이 항상성이 유지돼야 되는 거지.
그렇죠. 예, 예.
어느 달에 팍 뛰고 어느 달에 팍 가라앉고 기복이 심하면은 재수는 되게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재수하는 1년 동안에 누구나가 멘탈이 깨지기도 하고 누구나가 슬럼프가 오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로 재수를 성공하는 친구들이 슬럼프가 없었냐 그러면 그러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만점을 맞았던 친구도, 서울대 의예과에 갔던 친구도 그 친구들 중간에 질곡이 있었어요.
누구나 슬럼프는 있다.
예. 그래서 하루만 저 휴가 주세요 뭐 이런 친구들도 있었고, 재수학원 매일 나와야 되니까 매일 나와야 되는데 저 하루만 좀 어떻게 쉴 수 없을까요? 뭐 와가지고 그런 담임하고 상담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힘든 게 누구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짧게 끝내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성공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재수하던 친구들이 가장 많이 좀 무너지는 시기는 언젠가요?
매식이 무너집니다, 사실은.
<laughs> 매식이요?
<laughs> 매식이 무너지는데 3월 달에
3월달.
친구들이 대학 가가지고 제가 막 학교생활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듣고, 예, 그런 얘기 들으면 무너지고요.
예, 뭐 OT 가고 막 MT 가고 이럴 때요. 예.
그다음에
아, 근데 3월 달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도 울렁거리죠.
아, 그래요.
그다음에 5월 달에 친구들이 축제 얘기하면 <laughs> 그러면 무너지고요.
아, 축제. 아, 맞아요.
그다음에 7월 때 날 더워져서 남들 다 저희 바캉스 간다고 피서 간다고 그럴 때 그러면 힘들고요.
네. 예. 또요. 예.
재수라는 게 그냥 단순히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힘든 시기를 그냥 잘 잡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들이 필요한 거죠.
이겨내야죠. 예.
우리 학원은 관리를 잘합니다. 우리 학원에 오면은 14시간 동안 한마디도 못하게 합니다.
익숙한 문구네요.
정말 공부만 하고 한마디도 못하게 합니다.
아, 정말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원들이 있어요. 실제로 강남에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14시간 동안 한마디도 못하잖아요. 그렇게 10달 있잖아요. 애가 우울증 걸릴 거예요.